10월에 10번 나트륨, 바닥 상태 나트륨 원자의 전자 배치를 했는데 나트륨은 이제 1s에 2, 이제 2s에 2, 2p에 6, 그 다음에 이제 3s1 이런 이제 전자 배치를 가질 거고, 이제 p 오비탈 같은 경우는 이제 방향이 이제 x, y, z 방향이 있는 거지. 그래서 EX에 2개, EY에 2개, EZ에 이제 2개, 이제 이렇게 방향으로 이제 구분을 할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에너지 준위는 가가 나 다보다 높대. 그러면 이제 가는 자연스럽게 뭐가 되겠어? S 오비탈인데 가장 에너지 준위가 높은 3s가 되는 거지. 그래서 가에서의 이제 주 양자수는 3s, 즉 3이 되는 거고, 나는 이제 2PY가 될 거란 말이야. 나는 2PY, 2PY. 그리고 이제 다가 2PZ. 그러면 주양자수는 나가 이제 2가 되는 거고, 그래서 가가 나보다 크다 맞고, 그 다음에 이제 나에 들어있는 이제 전자수 그랬죠. 그러면 얘네들은 다 2P 2개, 2PZ 2개. 그래서 둘 다 나, 다, 둘 다 이제 2개. 그러니까 나는 한 개가 아니라 2개다라고 하는 거고, 에너지 준위는 나하고 다는 어때? 같은 2P 오비탈 내에 있으니까 에너지 준위는 같죠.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3번이 돼야 돼.